아, 다크호스예요, 지금.
패션에 좀 다크호스. 네.
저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가을에 약간 이제 공원보다는 약간 산과 들 사이 어딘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.
네.
산과 <laughs>
네. 아니, 왜냐면 이게 아시겠지만 이게 원래는 헌팅.
맞아, 헌팅 자켓이죠.
네, 맞죠.
이거 그리고 워커를 매치를 했는데
네네.
네.
근데 들이라고 하기에는 넥타이가 있고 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산보단 밑에 있는 것 같고, 네, 그래서 그 중간 어딘가.
밝아요.
네네. 전 아이템 매치를 딱 봤을 때 너무 잘 입으셨다. 일단 이 컬러 매치나 이런 넥타이 포인트까지 너무 좋고 이 신발 무드까지도 아메리카의 약간 무드가 약간 느껴지는 영국 신사들이 평상시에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 그런 복장이 딱 느껴졌거든요. 뭔가 바버 자켓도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. 바버 스타일로.
바버도 괜찮아.
네네. 허리 라인 또 잡아주면 이게 체형 커버도 되기 때문에 네, 인터내셔널 라인들도 좀 잘 어울리실 것 같고.
인터내셔널.
아니, 바로 또 대화가 잘 되네요. 아, 근데 패션에 관심 많으시네요.
그니까요, 그니까요.